네, 오늘은 간단한 발목 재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이 초반에 앉아서 할 것들은 뭐 최근에 발목이 삐진 적이 없으시면 좀 스킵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 발목의 상하 좌우 움직임이 있는데 상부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려는 발 반대발이 발바닥으로 하려는 발에 발등에 얹어놓고 올라가려고 하는 거를 조금 조금씩 막아주면서 이렇게 서로 줄다리기 하듯이 힘겨루기 하듯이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 그리고 위에 했으니까 밑으로도 내려가 볼게요. 이 횟수들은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. 그냥 자기가 적당하다 싶을 정도로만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밑으로 내려갈 때도 비슷하게 수건은 얘를 잡으려고 하고 이제 발은 얘 내려가려고 하고 서로 힘겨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이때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재활 느낌이니까요. 너무 강하게 하시기보다는 그냥 적당한 힘만 계속 쓸 수 있는, 그러니까 이 힘을 인지시키는데 좀 포커스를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. 발목 안쪽으로는 저렇게 다리를 꼬아서 손으로 밑으로 내려주시면 편합니다. 오른발이면 왼손이 눌러주면 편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바깥쪽으로 가는 부분은 손으로 이렇게 잡아당기기 좀 힘들잖아요. 그래서 저는 수건을 사용하겠습니다. 이때 좀 각도가 좀 불편할 수 있어요. 저렇게 하면. 그래서 저는 좀 더 45도 각도로 틀어서 저렇게 해줬습니다. 횟수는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. 예, 이제 다음을 넘어가겠습니다. 네, 아까 썼던 이제 수건 그거를 발바닥 사이즈에 맞게 접어주십니다. 그리고 거기 위에 올라가셔서 이제 한 발로 균형을 한번 잡아볼 겁니다. 이때 가장 중요한 거는 엄지발가락이 바닥을 꾹 눌러주는 느낌 꼭 있으셔야 되고요. 이 한 발로 쓸 때 이제 처음엔 팔을 벌리셔서 균형을 잡으시다가 괜찮아지면 손 허리, 그리고 그것도 괜찮아진다 그러면 공 같은 게 있으시면 이제 저렇게 바닥에 내려놨다가 다시 짚는 것을 한 발로 수행하는 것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때 저는 빨리빨리 보여드렸지만 이것이 되게 낮은 난이도부터 거의 TV를 볼 수 있을 때까지 편안하게, 그러니까 편안하게 TV를 볼 수 있을 때까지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. 왜냐하면 재활의 개념에서 막 다쳤을 때 이런 걸 갑자기 너무 높은 단계를 해버리면 부상의 위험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아까 그 한발서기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이 꼭 있으실 거예요. 많은 분들이 이제 양말과 신발이 항상 감싸져 있기 때문에 발가락 전체적으로 사용이 잘 안 될 수도 있어요. 그런 분들은 손가락 관절을 통해서 이제 발가락 사이사이를 풀어준 다음에 이제 스트레칭까지 해주시면 좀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이 중지를 기준으로 엄지와 검지는 안쪽으로, 그리고 약지와 새끼발가락 쪽은 바깥쪽으로 쭉쭉 늘려주시면 되고요. 시간은 대략 한 5초에서 7초 정도 쭉쭉 늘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중지의 경우에는 전체를 크게 크게 빙글빙글 돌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제 발목 돌리기에서 추가적으로 발목 돌리기 동작에서 이거를 발가락까지 사용하게 되면은 이 발가락도 스트레칭이 될 수 있어요. 힘들게 막 이렇게 손으로 하기보다는 서 있는 상태에서 저렇게 스트레칭 해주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한 발 서기 난이도를 한 더 추가를 해볼게요. 엄지발가락만 눌러서 버틸 수도 있고요. 아까 그 한발 서기에서 엄지발가락 이외의 것만 눌러서 버틸 수도 있습니다. 아니면 계속해서 번갈아 가면서 해줄 수 있는데요. 이 한발 서기를 하다 보면 균형을 잡기 위해서 앞뒤 좌우 근육의 그 근육을 계속 전체적으로 쓰게 돼요. 그러면서 이 발목이 전체적으로 강화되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한발서기를 발목 재활에 선택을 했습니다.